어제 손놈 진짜 찐따였잖아. 근데 팁은 진하게 줘서 봐줌. 나 오늘 출근하자마자 삼십 분 만에 팁만 이십 땡겼다. 하, 찐따놈이 돈은 진짜 많은가 봐.
내일 다시 가봐야 하나? 그래? 뭐 평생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상한 일 하는 것도 아니고 옆에 앉아서 이야기만 하는 것뿐인데 뭘 딱 삼 개월만 해서 월천씩 삼천만 딱 땡기고 그만하자.
돈을 벌어 옷 사고 골프장 다닐 생각에 이슬이는 이내 표정이 밝아졌다.
돈 벌면 카드값 갚고 옷도 사고 골프도 치고 마, 다 하고 사는 거야.
이슬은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카페 몬타나로 향한다. 네온 간판은 희미하게 깜빡인다. 씨씨티비가 상단에 설치되어 있으며 이슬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문을 바라본다.
자, 오늘은 돌아가지 말고 한번 해보자. 뭐 이까짓 거 어려울 것도 없지 뭐.
몬타나 내부 씨씨티비 모니터 앞 여실장과 기남 삼촌이 씨씨티비 화면을 보고 있다. 화면엔 이슬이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다. 여실장은 팔짱을 끼고 있고 삼촌은 흐뭇하게 웃고 있다.
저기 봐. 왔잖아. 내가 뭐랬어?
카페 대기실, 소파와 화장대 앞에서 언니들이 화장을 고치고 있다. 문이 열리고 채이슬이 조심스레 들어오자 둘 다 고개를 돌려 이슬을 쳐다본다. 표정에는 반가움과 약간의 조롱이 섞여 있다. 이슬은 화장대로 가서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본다.
어? 이게 누구야? 어제는 도망치더니 오늘은 다시 오셨다?
안녕하세요, 언니.
어머, 나보다 훨씬 언니 같은데. 나보고 언니래.
대기실 분위기가 언니들과 이슬의 신경전으로 살얼음판이다. 그때 대기실로 여실장이 들어온다.
얘들아, 이슬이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니까 잘 알려주고 같이 잘해봐. 서로 잘하고 분위기 좋아야 손님들도 자주 오는 거 알지?
여실장은 이슬을 따로 복도로 불러내어 차분히 이야기한다.
이슬아, 잘 왔어. 너도 사연이 있고 여기 있는 언니들도 다 사연이 있는 언니들이니까 한번 잘해봐. 언니들이 잘해줄 건데 네가 잘해야 언니들도 잘할 거라는 거 너도 알지? 우리 다 같이 돈 많이 벌어보자, 이슬아.
이슬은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인다. 표정엔 안도와 불안감이 공존해 있다.
자, 다들 손님 받을 준비하자.
모두 의상실로 들어가서 옷을 준비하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한다.
아, 모르겠다. 그래, 돈부터 갚자.
룸배정 대기 공간. 이슬이가 작은 대기용 의자에 앉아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 옆에선 다른 언니가 익숙하게 대기 중이다.
긴장했어? 첫 방은 원래 그래. 그냥 리액션 잘하면 끝나.
룸 입구, 조명이 어슴푸레한 룸 안쪽, 기남 삼촌이 문을 열고 이슬에게 손짓한다.
이슬아, 준비됐니? 이 번 룸.
룸 안엔 남자 손님 둘이 웃고 있으며 테이블엔 과일 안주와 위스키병이 있다.
이슬아, 웃으면서 들어가. 손님들 나쁘지 않아.
룸 안 소파 옆에 앉은 이슬과 손님과 이슬이가 소파 끝자락에 어색하게 앉았다. 남자 손님이 술을 들고 말을 걸고 있고 이슬은 웃음을 지으려 애쓴다.
어이, 처음 보는 얼굴인데? 신입이야? 긴장 풀고 잔 하나 받자.
이슬이가 어색하게 술잔을 들고 있고 남자 손님이 건배를 제안한다.
옆에 앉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술도 먹어야 돼?
방 안 분위기는 시끄럽진 않지만 약간 취한 느낌이 흐른다.
우리 막내 신입을 위해 건배!
이슬이가 룸에서 나와 복도에서 한숨을 쉬며 벽에 기대고 있다. 얼굴엔 피곤함과 허무함이 묻어난다.
정신 차리자, 이슬아. 그나저나 오늘 얼마 벌었지? 자, 팁 십오만 원에 다섯 시간 근무, 사십만 원. 그래, 이거만큼 좋은 게 없네. 몇 달만 버텨보자.
다음 날 이슬은 어김없이 몬타나로 출근한다.
아, 큰일이네. 이러다 취해버리겠는걸? 저, 취할 것 같아요, 언니?
이슬아, 얘 멍청하게 다 받아먹으면 어떡해. 테이블 밑에 휴지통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적당히 눈치 봐가면서 버리라고.
언니는 밑에 있는 휴지통을 가리키며 귓속말로 알려준다. 벌써 두 탕째 이슬과 룸언니는 다른 방으로 또 빠르게 이동해서 다른 손님을 받는다.
오빠, 난잔이 벌써 비었는데 한 잔 안 따라줄 거예요?
이슬이는 이제 요령을 습득해서 술을 빨리 비우는 방법도 알고 양주를 더 많이 주문해야 인센티브가 들어오는 것도 터득했다.
오빠? 양주 다 먹은 것 같은데 한 병 더 가져와요? 잉. 한 병 정도는 괜찮잖아요. 삼촌, 여기 양주 한 병 더 넣어주세요.
이슬이는 능숙한 말투로 양주를 더 넣어달라고 한다.
오빠, 오늘 한번 화끈하게 놀아보자. 삼촌, 양주 빨리 넣어주세요.
이슬이는 술도 약간 취했겠다. 돈 버는 재미도 봤겠다. 이제는 본 모습을 보이며 끼를 발산한다.
이리 와봐. 술도 한 병 더 시켰는데 우리 이쁜이 좀 이뻐해줘도 되지? 춤도 잘 추고. 이야, 이거 물건이네 물건. 손님이 이슬이의 끼에 은근슬쩍 스킨십을 시도하며 끌어안는다.
어머, 오빠, 터치는 좀.
에이, 이거 왜 이래? 가만히 있어봐.
아, 오빠, 잠깐.
에이, 보기보다 까칠하네. 아가씨, 알았어. 알았다고.
이슬이는 타임이 끝나자 급히 방을 나선다.
이슬아, 아까 양주 한 병 더 시키고 춤출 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손님하고 싸우면 어떡해. 술 한 병 더 시키는 것도 좋지만 대충 비유 맞추고 다음에 또 오게 하는 것도 중요해, 알았지?
손님과 아가씨들이 나간 룸은 비어있고 버린 맥주와 양주가 적셔진 휴지와 빈병들만이 휴지통에 남아있다. 손님이 가고 다시 방 안에 들어온 언니와 이슬이가 룸 안을 청소한다.
하, 이슬이, 너 얼마나 버린 거야. 대단하다, 얘.
언니 고마워요. 이거 다 먹으면 아마 간이 남아남질 않을 듯. 이게 진짜 일이구나. 술 마시는 척도 스킬이라니.
이슬은 술을 마시는 척하며 버리는 연습을 해보며 웃음을 짓는다.
이런 방식이라면 진짜 금방 돈 벌고 금방 빚도 갚고 골프도 치러 갈 수 있겠구나.
이틀 만에 백만 원이 넘는 돈을 번 이슬. 돈 앞에선 양심도 무너지고 일상도 무너진다는 사실은 모른 채 시간만 흐른다. 며칠 후 이슬이의 자취방이 있는 동네.
요즘 날씨 미쳤다. 이런 날 골프 가면 딱인데. 와, 카드값 싹 갚았다. 나 좀 멋진데? <laughs> 이 맛에 돈 버는 거지.
진짜 돈 많은 오빠들이야. 깔끔하고 매너도 좋고.
며칠 일한 돈으로 몇백만 원의 카드빚을 청산한 이슬이. 그리고 갑자기 제안받은 손님들과의 라운딩. 과연 이슬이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일지. 이슬이의 인생은 꼬일지 풀릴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